마주하는 거, 이거야말로 정말로 좋지 않은 집 구조 중 하나입니다. 네, 건국대학교에서 아파트 풍수론을 강의하고 있는 천동입니다. 오늘도 아주 유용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집을 찾으실 때 기준이 될 만한 내용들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보여서는 안 되는 것, 보이면 좋은 것들, 그리고 집안의 구조에서 피해야 될 것들, 피하면 안 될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삶에 적용하시는 만큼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이전에 25년 1학기 아파트 풍수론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에서 정말 제대로 된 풍수지리를 배울 수 있는 기회니까요. 여러분들 보다 수준 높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족들의 운명까지도 함께 바꿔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피하셔야 될 겁니다. 바로 현관하고 화장실이 마주하는 거, 이거야말로 정말로 좋지 않은 집 구조 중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풍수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요, 이제는 꼭 알아두십시오. 집안의 구조하고요, 집의 터하고요, 이게 다 같이 잘 맞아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구조가 왜 의미가 있냐라고 하면은 이게 내용이 길어지고 유튜브에서 다루기에는 보다 심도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깊이 말씀드리긴 어렵지만은요, 공간과 공간은 서로 충돌을 하면은 좋지 않습니다. 기운은 물론 서로 섞이고 조화가 되어야 되지만은 맞부딪히는 것은 그렇게 좋은 의미로 볼 수가 없는 거죠. 어느 마을을 가더라도 이 산이 이렇게 감싼 뜻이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돼버리면요 서로 충돌을 되기 때문에 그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서로 화합이 잘 안 된다라는 식으로 그 마을의 그 풍수에 대한 부분을 풀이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공간의 의미, 자연의 원리로서 여러분들의 집에도 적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고요. 왜 또 이게 좋지 않냐라고 한다면은, 현관은 우리 집안에 운이 다 들어오는 공간이고 화장실은 우리 집안에서 운이 빠져나가는 공간으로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우리 집안에 이게 운이 막 들어오다가 화장실 딱 보이는 더러운 게 보이니까 에이, 이 집 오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 도망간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의 연장선상으로서 문과 문이 너무 또 마주하고 있는 공간들이 많은 그런 집이라고 하면은 좋게 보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죠. 뭐 물론 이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중요성은 조금은 떨어지긴 합니다만은 피해야 될 부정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집의 모양이라든지 여러가지 집터라든지 이런 것이 균형이 맞고 반듯반듯하게 예쁘게 잘 생겨야 되는 겁니다. 왜 사람도 아, 저 사람 보면은 참 반듯하게 생겼구나 라고 하는 것처럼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상학이라고도 합니다. 이 풍수지리를 가지고. 그리고 옛날에 풍수를 보시던 이 나라의 관리를 어떻게 불렀죠? 상지관이라고 했습니다. 이 땅의 상을 보는 관리라고 해서 상지관이라고 했는데요.
그만큼 이 땅이라고 하는 것도 모양이 있고 그 모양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륭에 대한 의미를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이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땅에 대한 모양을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그냥 무생물로서 사람이 최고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다 미신이야, 다 거짓이다 라고 했지만은 실상 그 거짓이다 라고 말하는 이 사람, 땅을 밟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까? 이 대기 속에 있는 공기 없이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인 거죠. 그만큼 이 사람이 있기 전에 자연이 있고 그 자연의 모습을 잃는 것이 바로 풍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집의 모양이 어떠한지, 우리 집 땅의 모양이 어떠한지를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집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바로 뾰족한 것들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집 안에서도 뾰족한 것들이 그렇게 많은 것이 좋지 않고요. 집 밖에서도 뾰족한 것들이 많이 보이면은 좋지가 않은 거죠. 왜 뾰족한 것이 좋지 않냐 라고 한다면은요, 왜 여러분들 사람 얼굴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 쫓빗하게 생겨가지고 성격이 아주 날카롭겠네, 그렇게 하는 것처럼 집도 똑같은 겁니다. 집 안에서 뾰족한 것들이 많을수록 그 뾰족한 기운들을 만들어내고 집 안에 사는 사람들 간의 충돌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 밖에 나가가지고도 그런 뾰족한 것들이 내 집에 영향을 줄 만큼의 거리에 딱 설치가 되어 있거나 보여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우리 집의 우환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측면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환기가 잘 돼야 됩니다. 집이 타워형이 좋은지 판상형이 좋은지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고, 또 얼마 전에 88만 유튜브 채널인 셀코TV에서도 제가 출연을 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집안 구조 자체가 사실 그 거실이 중심이 되어 있는 그 아파트 구조가 가장 좋기는 합니다. 환기가 잘 된다라는 측면이 아주 중요한 거죠. 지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도 두 공간을 다 아울러서 지내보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장단점을 느낄 수가 있고, 또 정말로 뭐 어떤 비싼 아파트다 라고 해가지고 갔는데 너무 이렇게 복도가 길게 되어 있고 집안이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그런 집들은 사실 집안에서 어떤 좋은 기운을 느끼기가 참 쉽지가 않더란 말이죠. 모든 것들은요, 이게 적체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쌓이고 침잠하고 가라앉으면은 고여서 썩게 되는 거죠. 물을 생각하시면은 아마 쉬우실 겁니다. 물이 계속해서 순환해야 맑은 물이 유지가 되지, 물이 좋은 것이다 라고 해서 가만히 두고 있으면은 이 물이 썩게 되고 그 썩은 물에서 나쁜 그런 생명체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영향들을 끼치는 것처럼 운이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기운이라고 하는 것들 다 같은 원리입니다. 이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가볍게 생각하시고 지금까지 그냥 생각을 안 하셨던 거지만은 사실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기가 잘 되는 집을 선택을 하신 것이 좋고, 평상시에도 환기를 계속해서 잘 유지를 해 주셔야 여러분들의 삶이 훨씬 더 평안해질 수 있다는 측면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150년 전통을 이어가지고 계속해서 수천 건 이상의 풍수 컨설팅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 지금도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집들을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간혹 어떤 의뢰인분들께서는요, 불안한 마음 때문에 연락을 주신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게 왜 불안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딱 분양받은 아파트가 있는데 왠지 분양받은 아파트 새 집이고 너무 좋고 분양에 당첨이 돼서 정말로 감사하지만은, 왠지 들어가려니까 찝찝하고 꿈자리도 요즘 뒤숭숭하고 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니까 그때서야 풍수에 대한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가보게 되는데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찜찜하다 싶어가지고 연락을 주시는 의뢰인분들의 대부분은요, 그 공간을 갔을 때 정말 좋지 않은 집일 경우들이 높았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그 고객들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 말이죠. 사실 어떤 풍수에 대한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접목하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것이 당연한 거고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넘어서서 뭔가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렇게 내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설령 경제적인 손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때는 스톱하는 게 맞습니다. 괜히 뭐 대출받은 것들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들을 고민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지 라고 하지만은, 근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완전 발 묶여버리면은요, 영원히 그 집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분들 정말로 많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아마 내 이야기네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사실 사람의 운보다는 공간의 운이 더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연의 변화에 따라서 사람이라는 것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라고 한 번만 생각을 해보시면 제 이야기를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쁜 공간에 가보게 되면은 거기에 익숙해져 버리게 되고 그 공간이 내 삶을 집어먹게 됩니다. 꽉 잡아가지고 놓아주지 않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많은 분들 또 질문 주시죠. 그럼 이 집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비방은 없습니까? 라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비방을 찾다 보면은 이상하게 뭐 굿도 하게 되고 수백만 원 주고 물건도 사들이게 되고 하지만은, 이 땅의 기운 자체를 뭔가로 인위적으로 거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돈도 중요한데요. 전 항상 이걸 강조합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 온전하고 행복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가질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정말로 우리에게 가치가 있는 거죠. 그 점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말씀드렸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앞날의 선택을 잘 해 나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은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현명하게 잘 판단을 하시고 도움을 받을 곳에는 도움을 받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떻게 그걸 대처해야 되는지를 적극적으로 생각해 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개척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논어에 보게 되면은요, 내자가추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가오는 것, 나한테 오는 것은 쫓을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지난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 실수한 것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앞으로 다가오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나쁜 것들이 있다라면은 우리는 능히 쫓아버리고 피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점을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현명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들 그렇게 되실 분들이니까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